데이터의 그 효율적인 저장과 관리를 위해서 테이블을 분리하는 게 좋다라는 거를 이제 어느 정도 받아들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분리한 코드를 드린 거고요. 테이블 3개로 쪼갰습니다. 자, 이걸로 동일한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일단 손흥민의 주문 개수를 봐야 되는데, 자, 주문이라는 게 우리가 T order라는 테이블에 주문 정보가 있죠. 그죠? 그래서 보시면은 결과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자, 손흥민이 누군지 몰라요. 여기서. 그죠? 자, 근데 user 번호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가지고 손흥민을 찾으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내가 뭘 해야 된다? 먼저 user 정보를 알아야 되는구나. 그래서 T user에 가요. 그 다음에 이름을 찾아야겠죠? 아까 T user 어떻게 생겼습니까? ID, user ID, user password, user name, 주소 이렇게 있어요. user name으로 찾으면 되겠죠? 손흥민. 자, 이렇게 해서 결과가 나왔는데, 자, 우리한테 궁금한 건, 우리가 궁금한 건 그래서 손흥민이 몇 번 회원이냐가 궁금한 거죠. 다른 정보는 필요 없고요. 아이디가 궁금한 겁니다. 그래서 1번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손흥민 1번인 거 알았으니까 기억해뒀다가 다시 T order로 돌아와야겠죠. 자, 이제 손흥민이 누군지 알았죠? 왜요? user number가 1인 사람, count, ID 이렇게 해서 3개라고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죠? 왜냐면 정보가 단절되어 있으니까 필요한 정보들을 그때그때 그 테이블을 조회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손흥민이 산 상품, 이제 손흥민 1번인 거 알았죠? 오더에서 요거까지는 돼요. 이제 user number가 1인 거. 자, 그 다음에 상품이 궁금한 거죠? 그럼 product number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1과 5예요. 1과 5. 그럼 이것도 기억해 놨다가 T product로 가서 ID가 1이랑 5인 거 검색을 하면 되겠죠. 운동화랑 코트예요.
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스커트 마찬가지. 자, 빠르게 할게요. 자, 스커트는 상품 정보죠. product로 가서 자, 상품 이름이 스커트인 거. 그 다음에 궁금한 거는 우리가 아이디죠. 번호 4번이래요. 4번을 산 사람이 궁금한 거죠. T 오더로 가서 역시 product number가 4인 거를 찾습니다. 근데 여기 누가 샀는지가 궁금하니까 user number를 찾아야 돼요. 4번 회원이 두 개 샀대요. 아, 그럼 4번이 누군데? 한번 또 찾아야죠. User where 아이디가 4인 거. 이렇게 해서 이제 통계가 나오는 거죠. 뭐 근데 단순하죠, 그죠? 가장 많이 주문한 사람 카운트 세시면 되겠죠. T order 주문이니까 group by. 자, 이거 뭘로 주문 grouping을 해야 됩니까? 회원별 주문 개수니까 user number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궁금한 거는 user number랑 카운트. 가장 많이 주문한 거 DESC 하시면 되죠. 이때 이거 CNT로 이름을 지어 주셔야 정렬을 할 때 좀 편하겠죠. 그래서 1번 회원이 제일 많이 주문했다. 아, 그래? 1번 누구야? User name where 아이디가 1 이면은 뭐 손흥민 나오는 거죠. 소지섭 역시 T user에서 찾아야 됩니다. User name이 소지섭 5번이에요, 5번. 그죠? 이렇게 아이디만 찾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소지섭이 뭐 샀는지는 product name을 봐, 그러니까 product number를 봐야겠죠. 어떤 상품을 샀는지가 궁금한 거니까 T 오더에서 where user number가 5번인 거예요. 소지섭이 5번 회원이니까. 자, 그럼 이제 5번, 8번 회원, 또 상품 정보 봐야죠. Price를 봐야 됩니다. 금액을 계산해야 되니까. T product where ID가 5번이랑 8번인 거. 그 다음에 요거 합해야죠. Sum. 자, 이게 뭐 어렵지는 않은데 귀찮죠. 번거롭고. 네, 자, 어쨌든 이게 이제 약간 trade-off 관계가 있는 거예요. 내가 데이터 조회를 편하게 하려면 테이블 한 개가 좋은데, 이러면 근데 데이터 관리가 효율적이지 못하고, 그렇다고 데이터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테이블은 쪼개되 조회도 좀 편하게 하고 싶다. 자, 그런 이제 욕구가 드니까 DBMS에서 제공을 하는 겁니다. 기능을. 조인을 제공을 하는 거죠. 자, 실제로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는 테이블 데이터를 이어 붙이는 거예요. 진짜로 물리적으로 붙는 건 아니고 소프트웨어적으로 데이터를 갖고 와서 재조립하는 느낌인 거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하나의 테이블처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죠. 두 개의 그 테이블을 한번 조회를 할 건데 T order랑 T user. 자, 아니다. 이렇게 한번 키고. 자, 일단 T order를 먼저 보겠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 T user. 그리고 또 캡처를 좀 해가지고 놓겠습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건 이거예요. 지금 테이블 두 개가 쪼개져 있어서 여기에 유저 번호가 있기는 한데 1이라는 번호만 있지 실제 1번 유저의 정보 이렇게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 유저의 정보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안 보인다. 그럼 어떻게 하고 싶다? 얘를요 잘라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옆에다 붙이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그죠? 유저 2번, 유저 2번이잖아요. 그죠? 유저 2번. 그럼 얘 행을 역시 복사해가지고, 자른다기보다는 복사해가지고 이렇게 붙이고 싶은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기 1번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1번 행을 역시 또 복사해서 붙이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얘랑 얘랑 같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얘랑 얘랑 같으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2번 유저의 정보가 여기 쫙 나오잖아요. 나머지 이렇게 붙이면은 회원 정보랑 주문 정보가 이렇게 하나로 하나로 보이겠죠? 나머지 이렇게 붙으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조인은. 그래서 회원과 주문 두 개를 조인 하시는 거죠. 이게 실제로 이제 제공이 됩니다. 기능이. 해볼게요. Select from t order 인데 끝내는 게 아니라 자, 조인을 하겠다. 조인의 종류는 여러 가지입니다, 여러분. 기본은 이너 조인이라고 해서 자, 이너 조인이라고 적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붙이고 싶은 거, T order라는 테이블 옆에 붙이고 싶은 거, T product, 아, T user죠. user. 이렇게 붙여볼게요. 자, 그럼 결과가 조금 이상하게 나와요. 자, user 1번, 그러니까 1번 주문은 1번 유저가 몇 번을 샀죠? 다시 1번 유저가 1번 상품을 산 거거든요. 그죠? 근데 이거 붙인 거 결과를 보니까 1번 유저가 1번 상품을 산 거에 유저 1도 붙었고 유저 2도 붙었고 유저 3도 붙었고 유저 4도 붙었어요. 5, 6. 그러니까 존재하는 유저가 다 붙었죠. 자, 실제적으로 우리가 필요한 건 뭐죠? 이 첫 번째 거잖아요. 요 user number랑 실제 유저의 아이디랑 일치하는 것만 우리한테는 유의미한 거죠. 1번 유저가 주문했는데 2번 유저의 정보가 붙어있으면 이거 아무 의미 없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 두 개가 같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요거. user number랑 여기 user 테이블의 그 아이디가 일치하는 것만 유의미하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거 빼고 다섯 개는 다 다르죠. 이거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그 여러분들의 그 DBMS가 이렇게 행이 하나 있고 여기 행이 두 개가 있어요. 만약에 A 테이블, B 테이블이에요. 조인하라고 해요. 이렇게 조인. 자, 그러면 이 컴퓨터 입장에서는, DBMS 입장에서는 붙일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얘랑 얘랑 붙일 수 있고 얘랑 얘랑 붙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딱히 여러분이 알려주지 않으면 그냥 다 붙여버려요. 만약에 얘가 1번이에요. 그래서 얘도 1이고 얘도 2예요. 원래 얘만 붙이는 게 우리가 바라는 건데 이거를 알려주지 않으면 딱히 뭘 붙이라는 그 조건을 알려주지 않으면 DBMS는 에라 모르겠다 해서 다 붙여버립니다. 그래서 결과가 6개가 다 붙어버린 거예요. 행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기서 알려줘야겠죠. DBMS한테 자, 제가 DBMS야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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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값이 같은 것만 붙여라.
얘처럼 다른 거는 붙이지 마라. 이렇게 두 개가 같은 것만 붙여라 라고 정확히 명시를 해줘야 됩니다. 이거를 우리가 조인 조건이라고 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조인 조건은 on이라고 키워드를 쓰시면 되고요. 자, 우리가 정말 갖고 싶은 건 뭐냐면 이 user number랑 이 회원 테이블의 아이디가 같은 것만 붙이고 나머지는 제외해라. 자, T 오더에 뭐가 있어요? user number가 있죠. 우리 자바 시간에 이 점의 의미 아시죠? 왼쪽이 오른쪽을 소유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테이블이 오른쪽에 칼럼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T 오더에 있는 user number와 equal T user, T order죠. 그 다음에 T user가 가지고 있는 ID가 같은 것만 붙여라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실제로 얘랑 얘랑 같은 거 붙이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얘랑 얘랑은 안 같죠? 1, 2, 그죠? 얘랑 얘랑 안 같죠? 1, 3. 얘랑 얘랑 안 같죠? 1, 4. 그러니까 이 나머지는 다 제외가 되고 얘만 붙어요, 얘만. 이렇게 붙는 겁니다. 실제로 실행을 해보세요. 얘랑 얘랑 같은 것만 붙여요. 그죠? 얘랑 얘랑 같은 것만 붙여서 나머지는 제외가 되죠. 얘랑 얘랑 같은 거, 얘랑 얘랑 같은 거. 자, 이래야 의미가 있죠. 실제 주문한 사람이 user 1인데 여기 user 2가 붙으면 말이 안 되잖아요. 아무 의미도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붙일 때는 각 행에 뭐가 붙어야 되는지를 잘 확인해서 조건을 주셔야 된다. 자, 됐죠? 하나 더 해볼게요. T order inner 조인 이제 product를 붙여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품이 총 8개인데 하나의 주문에 그럼 8개의 경우의 수가 생기는 거거든요. 이게 다 붙어버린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원하는 게 뭐예요? 이 product number랑 상품 번호, 아이디 이 두 개가 일치하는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사라졌으면 좋겠죠? 의미 없으니까. 그럼 마찬가지로 T 오더의 점 product number랑 equal T product의 점 id랑 같은 거만 붙여라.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가 주문 정보랑 그 상품 정보를 같이 볼 수 있잖아요. 자, 마지막. 자, 그러면 테이블 3개도 조인이 가능하냐? 가능합니다. 자, 왜냐면 여러분들이 조회를 하시면, 뭐 select를 이용해서 조회를 하시면 무조건 뭐가 나오냐면 밑에 보시는 것처럼 결과가 테이블로 나와요. 결국은. 그죠? 자, 그래서 select t order, 자, 하시면 결과가 하나의 테이블이 나오죠. 하나의 테이블 결과가 나오죠. 자, 밑에 자, 요거를 하나의 테이블로 보고 우리가 이제 얘를 왼쪽에 잡아요. 먼저 나오는 테이블이 왼쪽입니다. 자, 순서 중요해요. 먼저 나오는 게 왼쪽이에요. 자, 지금 하나만 있을 때는 왼쪽 오른쪽이 뭐 무의미하죠. 근데 이제 조인을 하겠다. T user를 먼저 해볼게요. 이러면 T user가 오른쪽이죠. 그래서 실제로 오른쪽에 붙죠. 왼쪽이 주문 정보, 오른쪽이 회원 정보. 그 다음에 on을 이용해서 자, 의미 있는 것들끼리만 붙여주고요. 자, 그럼 여러분 지금 이 select 해서 나온 조회 결과가 이 결과잖아요. 이 하나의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까지를 하나의 테이블로 보시면 돼요. 그럼 이제 얘네가 왼쪽이죠. 요 결과가 2차 결과가 왼쪽 테이블이 되는 거예요. 그럼 오른쪽 테이블 또 붙일 수 있겠죠? 이너 조인 한 번 더 하시면 됩니다.
T 오더의 product number랑 T product의 ID. 그죠? 그럼 이 결과에다가 얘를 오른쪽에 한번 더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붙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이게 여러분들 조인 결과가 실제 테이블은 아닙니다. 가상의 테이블이라고 해서 보통 우리가 view라고 불러요, 이런 거를. View. 조회할 때만 잠깐 합쳐서 보는 겁니다. 실제 물리적으로 막 테이블이 달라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이 가상 테이블에는 당연히 update, delete, insert 안 되죠. 실체가 아니니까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조인 결과 가상 테이블, 뭔가 연산, 작업을 해가지고 나온 결과 테이블을 하나의 테이블로 본다라는 그 관점을 잘 기억을 해두세요. 이게 나중에 뭐 subquery라든지 그런 데서도 또 사용할 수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알아는 두시면 좋다.